장 사십구 절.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느냐 하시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라.
그 부모가 한 절만 읽어요?
아멘.
예, 좋으신 아버지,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 말씀이 생명되게 하시고 우리들의 영육을 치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미처만 말들 재촉하시고 돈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게 하시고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되는데 있는 걸로 족하면서 우리가 가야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목사도 금욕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써요.
아멘.
명예, 예, 물질, 성욕 버려야만이 하나님이 오래 쓰셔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 늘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소년 예수님의 시대를 보면서 오늘 말씀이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헤로데에게 죽게 된 다시 요셉과 마리아는 돌아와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 예수님 이후에 행복하게 살면서 아들 넷과 딸을 낳고 가정이 경건한 삶으로 살면서 아침마다 경건한 가정예배를 드리며 그로 인하여 전해진 말씀을 오늘 저 여러분이 교훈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많은 그 영혼을 살려야 될 걸로 말씀하셨고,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잉태된 성령의 종인데 때로는 그 보면서 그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하룻길을 지난 후에 아들이 따라오지 않는 것을 발견하고 허겁지겁 허겁지겁 올라갔어요. 여기에서 보니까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날의 참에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렀더라. 그 부모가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한 중에 있는 줄 생각하고, 얼마나 아이를 보고 아이가 그 하룻길을 간 후에 친척과 그 아이 중에 찾았더라. 아이가 열두 살쯤 됐으니까 엄마를 분명히 오는 줄 알았지요. 그러면서 만나지 못해 찾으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의 듣기도 하며 묻기도 하시더라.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라이 여겼더라. 예수님의 생애에 첫 번째가 놀랍게 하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니까 그리하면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는데 그 율법사들과 같이 말했다 그래요. 율법사들과 그 하면서 기회가 자라매 키가 자라였고 그리하는데 어머니에게 말하잖아요. 이 사십팔 절에 그 부모가 놀라 그에게 어머니 이르되 얘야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가 근심하며 너를 찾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리하면서 부모에게 말해요. 그 부모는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들이며 그 어머니의 모든 마음에 두었더라. 그리하면서 예수님의 생애에는 예루살렘에서 지혜와 총명과 명철로 그의 시대를 살면서 어, 넷을 자녀의 넷을 그 낳고 살면서 그 그런데 예수님이 나이 십팔 세 때에 해에 남편 요셉이 죽게 됐어요. 예수님 연세 십팔 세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를 했어요? 어, 예수님 부양해야 될 부모님, 자녀, 동생들, 내 자녀, 동생들 그리하면서 부양하면서 삼십 세까지 목수일을 하시면서 그의 인생을 펼쳐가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주의 일을 하기 위하여 어, 열심도 해보고 찾아도 보지만 하나님이 때가 있고 시기가 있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시대 때도 그 시대에도 정말 그리하듯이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시대에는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고는 예수님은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때로는 부모에게 때로는 형제들에게 끌려가면서 예수님을 책망했어요. 미쳤다고. 사람들이 다 그러는데 일가 친척들이 그러는데 너는 미쳤다고. 그래하면서 하였지만 그 사역이 정말 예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팔 장 삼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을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이 금방 들은 말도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었다 해서 깨달고 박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많이 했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오시는데 진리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야만 이 진리의 영을 더 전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강 목사님처럼 공부를 많이 하고 성경을 뚫어지게 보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그것들을 다 발휘하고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데 그 영이, 진리의 영이, 새로운 영이 우리에게 임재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무익하고 무익한 종이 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조금을 가졌어도 주님이 우리를 쓰시면 크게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하면서 깨달지를 못하였다는 거예요. 깨달지를 못하였다는 거예요. 그래하면서 그래하면서 오늘 삼십, 십팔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노라. 선지자들이 고-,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모든 것이 인자를 응하게 하리니라. 인자가 이방인에게 넘겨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들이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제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리라. 결론이 중요해요. 할렐루야.
아멘.
채찍질하고 맞고 그래하면서 하였지만 다시 살아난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지만 늘, 늘 믿지 못해요. 그의 말씀에 우리는 정말 살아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이것도 하나도 깨달지 못하였더라. 그 말씀을 감췄으므로 그들이 이루신 바를 알지 못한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고 예리한 칼이 되어서 영과 육과 골수를 쪼개면서 우리를 치료해 가셔요. 그리하면서 하나하나를 되새김질하세요. 그리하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인생은 불행했어요. 또한 마리아의 인생도 불행했어요. 예수님을 낳으리라 하셔서 나라의 모든 제약의 종이 된다 하셨는데 마리아의 인생도 불쌍했어요. 정말 아들 예수님이 하시는 대로 바라볼 수밖에 없고 정말 그가 하시는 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 그의 명령을 따라가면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보시며 그의 인생도 너무나 파란만장했음을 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이 이제 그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의 시대를 통하여서 마지막 설교, 이게 정리되는 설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 장에 보니까 이 장 오 절에 명령을 따르더라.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에 그의 생애를 보면서 참 슬픈 인생이었어요. 마리아 인생도.
어머니 그리하였지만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은 가나안 혼인잔치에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와 거기 계시고 예수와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라. 포도주가 떨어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께 이르시되 제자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인들이 어머니가 그 하인들에게 이르는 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행하시고, 그리하면서 마리아의 믿음도 대단했어요. 예수님은 이루시고 또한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으니 모자란 걸 채우시고 사람들에게 정말 될 거를 믿으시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 그대로 행하라. 그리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실 때에 믿기만 하면 주님이 일하셔요. 근데 믿지 아니하고 내 생각이 들어가면 주님이 네 생각대로 가라 그러시요. 분명히 시험에는 답이 있어요. 시험을 답안지를 줄 때는 답이 있어요. 나에게 이렇게 환난이 오고 고통이 오는 거는 분명히 내가 회개가 있어야 되겠고, 나를 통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지 아니한 것은 또한 나를 돌아보라는 시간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조성욱 목사님 이번에 설교하시면서 제가 은혜 받았어요. 어, 돈이 있으면 조금 주지 말고 많이 줘라. <laughs> 조금 주지 말고 많이 줘라. 그래서 나는 또 이달 살고 다음 달 살려고 또 오기를 지으면서 어디로 빌로로 갈 때도 없고 나올 그녀도 없고 그래서 오그레 질 때 됐는데 돈 있으면 무조건 믿음으로 많이 줘라, 많이 줘라. 그럴 때 아멘 했어요. 아멘. 그래하면서 또 뒤돌아서면 육신의 생각으로 어, 거린 것을 믿음도 없고 정신도 산란한 것을 내가 또 혼낸다 싶으니까 아까 말하고 올라와서 금방 회개했어요. 하나님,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만 원 주려고 챙겨갖고 왔어요. 내 입에서는 그래도. 근데 정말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시험이 올 때는 나를 돌아보셔야 돼요. 주님. 건강으로 오고 나의 삶에 올무가 오고 고통이 올 때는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헤맨가? 내가 왜 나를 내가 이렇게 힘든가? 그래하면서 여러분과 저는 돌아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의 명령을 내가 믿고 따라가는가? 어떠한 말씀이 떨어지든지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래야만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야듯이 우리가, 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마지막까지 주님을 시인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좀 창피해요.
제가요 사는 인생이요 사람에게 내놓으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요. 내놓을 게 없고 눈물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주님을 믿고 따라갑니다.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감사하고 자족하기를 배워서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우리 그 중풍으로 쓰러진 목사님이 저에게 십오만 원씩을 헌금하셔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십삼만 원, 언니나 만 원, 이만 원 내줘. 내가 중요한 건 한 건 그거래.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쓸 돈이 없는데 내놓으면서 그래. 그랬는데 그 목사님 그러시더라고. 내가 있잖아요. 수요일이고 금요일이면 밖에 안 나가요. 그 집은 교회도 없고 집에 아파트에서 목사, 장로님이랑 둘이 예배 드리셔. 근데 수요일날 금요일날 밖에 사람을 만나고 내가 그러면 내 영이 흐려져서 예배가 소홀해질까봐 나 밖에 안 나간다. 그래서 내가 그게 너무 은혜로웠어. 성경을 하루에 삼십 장씩을 읽으면서 그 이렇게 하면서 눈이 초롱초롱해지더라. 그래 하면서 누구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 믿는다. 그러면 그 중풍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그 손에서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정말 그 물질을 통해서 어, 정말 많은 교회들을 돕는지 몰라. 숨은 봉사자로. 없다 하면 생선 사주고 고기 사주고 옷 사주고 다 그러는데 자녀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풍성한 거예요. 그리고 빌리러 가지 않는 거야, 심으니까. 그래 하면서 어, 이렇게 어제도 만났는데 언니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움직이면 안 돼. 주일날하고는. 예배만 정신 차려야 돼. 그 나도요 오늘은 아무 데도 안 가고 시장에 약지로 아, 갔다 잠깐 갔다가 한 삼십 분 걸려 집에 바로 왔어. 그 집에 일하는 것도 절제해서 오늘 내가 설교해야 되니까. 그래야면서 몸으로 먼저 드려져야 돼요, 여러분. 이 예배가 형식으로 드리고 하면 지쳐버려요. 그래서 내가 예배 드리고 나면 지쳐버리고 힘든데 그, 어, 중풍 걸린 목사님한테 은혜를 받고 저도 그래야 되겠다. 오늘도 볼일 있고 만날 일 있는데 사람 안 만나야 되겠다. 예배 드려야 되니까. 그래야면서 절제를 하니까 오늘은 설교하기가 부드럽고 편안하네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좋은 것은 내 것으로 여러분 삼고 순종하셔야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요. 예배를 다 까먹어버리고 돈에 까먹고 정력에 까먹고 세상 즐거움에 까먹고 맛있는 거 막 다 까먹고 사람 모임에 까먹고 다 예배를 거칠이로 까먹어 떼어먹어버리는 거예요. 시간을 도둑이에요. 시간을 떼어먹으면 시간 도둑, 물질을 떼어먹으면 물질, 물질 도둑. 그래하면서 도둑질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래야만 그리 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명령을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옛날에 말갈 때 소갈 때 다 가고는 수요일날 다 맥 빠져가지고 앉아갖고 예배인지 뭔지 비몽사몽 안에 데리고 그냥 무슨 교회가 부흥되겠어요. <laughs> 그래 지금은 제가 안 나가요. 수요일날 금요일날은 내 체력이 안 따라주니까 집에도 막 난장판인데 내가 교회 갔다 와서 치울게. 여기까지야. 예배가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예배가. 저 여러분이 잘 가는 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예배가 폐함으로 모이기를 힘쓰지 않음으로 망해. 말세의 징조에 저 여러분은 바른 신앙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이제 이십 대가 아니에요. 삼십 대도 아니고 오십 대도 아니고 육십 대도 아니고 이제 칠십 대 팔십 줄에 앉았어요. 그리하면 정신을 차려서 주님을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저와 여러분이 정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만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답하지 못하였다면 요청을 감히 할 수 없는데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 행한 것임이라 나타나려 함이니라 하시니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사 거기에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셨더라. 그리하면서 정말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음성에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살지 아니하셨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내중에 저와 여러분이 시험 당할 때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하라가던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말을 의지하지 않고 니는 그를 더 높였느니라 책망하실 것 같아요. 저 여러분은 주님을 더 높이시고 주님과 더불어 살면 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을 때에 오병의 기적이 일어났고 정말 맛있는 포도가 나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사는 동안에 정말 그 동생들이 예수님 삼 년의 공생애 때문에 동생들은 예수님을 불러들여요. 가족들, 친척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말해요. 예수님 미쳤다고. 옛날처럼 어? 목수의 아들로 어, 돈 벌어서 부모를 공경하고 돈 벌어서 우리를 키우고 아버지 대신 해야 될 장손이 지금 나와서 집에도 들어가지 않고 예수님 생애의 공생애는 밤에는 철야하시고 낮에는 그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또한 전도 여행을 다니시고 그리하면서 그 생애가 멋있게 펼쳐졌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가시관을 쓰시고 볼 때 어머니 예수님, 어머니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마리아의 눈에는 그 예수님의 고통을 보면서 한량없이 하나님만 쳐다봤을 줄 믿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어, 아들을 주신다 그랬는데 끝에 내 종이니라 그러시고 <laughs> 저만 쓰시고 아직 소식이 없으니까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슬프고 그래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봐요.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내 힘으로 능으로도 할 수 없으니 아버지 하시옵소서. 제가 딸 셋 낳고 이때쯤 되어 우리 아들이 일월 이십일 날 낳았는데 시월 달쯤 되어 배가 만삭이 돼서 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우리 남편은 또 딸 낳으면 저를 죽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밤에 우리 남편이 그렇게 기도하고 잤는데 밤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이 이제 제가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아서 목욕을 이렇게 이렇게 들었는데 아이가 새까만 거야. 아, 목욕을 시키는 걸 제게 보여주시면서 시간이 좀 길다 그러십니다. 그, 그 약속이 있기에 그 약속을 믿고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아들이 때로는 오토바이 타고 막 옷을 다 찢어진 옷을 입고 막 고통을 당하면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 하나님 시간이 있고 때가 있겠죠. 마리아 역시 귀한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고통하면서 제가 했을 때도 묵묵히 눈물을 흘리면서 그 예수님을 쳐다보았고 예수님을 또한 십자가의 사형틀에서 손과 발과 발을 다 바꾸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제자들에게. 가시관을 쓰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시면서 정말 내 어머니니 내 어머니다. 여자여 보시옵소서. 아들이나이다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던 주님. 예수님의 생애에 얼마나 그 어머니의 희생과 그 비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봤을까요? 그리하면 그 마리아의 아픔을 보면서 제가 아침에 말씀을 준비하다 울었어요. 부모는 울어야 된다 하더니 그 마리아의 예수님을 보면서 얼마나 통곡했겠어요. 십자가에서 처형을 받고 내려온 예수님을 붙드시고 얼마나 슬픈 눈물을 고통을 하셨겠어요. 그리하면서 그 생애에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순, 순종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하염없는 눈물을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 같으면 통곡하고 기절하고 하늘을 향하여 원망할 수도 있는데 그의 하나님의 묵묵한 그의 아픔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귀한 사람이 많은데 그를 신격화하는 것은 크게 잘못됐고 천주교에서 그걸 신격화하는 건 잘못됐고 단 하나 믿음으로 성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은 그의 모든 인성을 우리는 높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시련과 아픔 속에서 주님의 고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참고 견뎠는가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리아의 생애는 예수님을 안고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어머니니 십자가의 형틀에서 여자여 보시옵소서. 당신의 아들이나이다. 그리하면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시면서 어, 말씀하시잖아요.
내 어머니니 내 어머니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야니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 마리아의 생애는 믿음의 세계로 살아가면서 승리의 깃발을 올리며 승리의 종이 됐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픔에도 슬픔에도 고통에도 늘 주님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게 가장 주, 좋은 은혜임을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따로 내 따로, 네 마음 따로 내 마음 따로가 아니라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줘야만이 살아가는 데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면서 마지막 생에는 기도로 어, 세웠고 마지막 생에는 기도로 이겼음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나는 요즘에 보면 요즘에 나는 원로 목사라고 수요예배 금요예배 필요 없다고 데리고자 한 사람도 막아버리고 그리하면서 잘못된 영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끝까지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본이 되고 덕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에 본이 되고 덕이 돼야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에서 보니까 정말 사도행전의 사도와 같이 함께 하는데 거기에 모인 자들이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의 생애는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 여러분이 모이기를 힘쓰고 성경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일 장 육 절에 보니 그들이 모일 때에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나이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을 사모하세요. 주님의 생애를 바라보세요. 동생들을 넷 데리고 정말 열여덟 살 때 아버지가 소천하시고 돌아가시고 그 동생들을 감화하고 목수일을 하면서 가정을 지켰지만 사역이라는 삼십삼 세에는 마지막에 주님이 당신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그때는 다 성령이 힘썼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받기를 힘쓰셨고 정말 기도에 힘쓰셨고 이 사랑에 힘쓰셨고 늘 유대인과 또한 이단들과 싸우시고 그와 더불어 정말 지켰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원로 목사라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 아니에요. 자기 인생이 끝난 거 아니에요. 자기 생명이 다 하는 그날까지 그에 우리는 예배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위에부터 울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아지는 거예요. 목사가부터 그렇게 흐려져 버리면 그 밑에는 다 죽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맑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꼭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제자들이 보면서 말씀하시듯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일백이십 명쯤 되니 그때 베드로가 형제 가운데 일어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의 잡히던 길잡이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에 응하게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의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물 한 부분을 맡은 자라. 이 사람은 불에 싹을 박다 그 후에 몸이 곤두박질 저 배가 터져 창자가 흘러나온지라. 할렐루야.
아,
청원사님도 사명 잘 감당했어요. 숨을 몰아쉬면서 힘들면서 지팡이를 짚고 내려오더니 이제 힘이 다 하니까 못 오시는데 참 안타까워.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는 마지막까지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결론 냅니다. 예수, 말씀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일평생 파란만장했던 정신과 요셉의 모든 삶에 정말 그의 시간 속에서 세상의 많은 슬픔과 고통을 바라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는 동안에 하나님 밖에 계시지 않음을 믿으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리라 하신 주님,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 전파됐는데 생명 있는 그날까지 주님을 잘 섬기게 하시고, 안나가 아버지 하나님 팔십삼 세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생애를 자랑하였고 부활을 자랑하였고 잉태됨을 자랑하듯이 저희들의 노년의 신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임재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